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지난번 카랑코에를 구입하고 너무 예뻐서 더 구입하려고 꽃시장에 들렀는데요. 하우스 한켠에 있는 화려한 베고니아 꽃에 이끌려서 계획도 없던 베고니아를 들고 왔어요. 충동 구매였는데요. 농원에서 사용하는 흙을 물어봤더니 이 용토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미생물 용토라고 쓰여 있어서 집에 와서 상토와 차이가 어떤지 보려고 한 포대를 구입해 왔는데요. 이렇게 보면 피트머스와 코코피트가 주성분이고요. 마사, 부엽토, 미생물, 펄라이트, 질석 등이 섞여 있네요. 위에는 이렇게 봉투에 다른 용토를 혼합할 필요가 없다고 쓰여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앞면은 이렇게 미생물 용토라고 쓰여 있어요. 기존의 상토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기존의 상토고요. 제가 미리 담아놔서 조금 건조되어 있는 상태라 색은 좀 연해 보이는 것 뿐이고요. 이것이 이번에 구입한 용토인데요. 둘이 비교해보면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용토의 성분을 비교해보기 위해서 제가 갖고 있는 상토의 봉지도 한번 이렇게 갖고 와 보았어요. 성분을 보면 코코피트와 피트모스가 주성분이고요. 그 외에도 특별히 많이 차이나는 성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오늘 구입한 용토도 상토 대신에 사용하겠습니다. 용토를 혼합할 건데요. 저는 상토를 세 번 넣을 거예요. 이렇게 세 번 넣고요. 베고니아를 보면 이렇게 위가 무겁지요? 가분수로 생긴 화초고요. 그래서 펄라이트보다는 마사를 좀 섞는 게 좋은데요. 저는 겨울에는 선반을 놓아서 그 위에 올려놓을 수도 있어요. 화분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펄라이트를 섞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합해 봤는데요. 펄라이트가 한 반이죠. 그러니까 삼 대 영 점 오 정도로 혼합했는데 이렇게 혼합하는 경우 볕이 잘 들고요. 조건이 아주 좋은 베란다에서는 이렇게 혼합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저는 겨울에는 거실에 놓아야 돼서 펄라이트를 더 섞어서 상토 삼에 펄라이트 일로 이렇게 혼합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펄라이트를 더 섞었습니다. 선반을 만들어서 올려놓을 게 아니면 무게가 좀 있는 게 좋아요. 특히 플라스틱 화분에 분갈이를 하실 분들은 마사를 꼭 섞어야 이게 넘어지지도 않고 균형감이 있어요. 식물 재배를 하면서 가습으로 많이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상토 삼에 펄라이트 일, 마사 일 정도 섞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자신의 환경에 따라 조금씩 변화를 준다거나 다른 용토를 혼합하셔도 되고요. 제가 농원에 한번 물어봤는데요. 베고니아는 어떻게 심어요 하고요. 봉지에서 보면 이 용토만 이용해서도 가능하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는 온실에서고요. 가정의 환경은 좀 다르니까 농원이나 화원에서는 평균적인 환경이나 아니면 좋은 환경 기준으로 용토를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용토의 구성은 자신의 환경에 맞게 다시 혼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오늘 구입한 베고니아 중에서 이 색이 가장 예쁘네요. 베고니아는 분해서 분리할 때 눕혀서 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꽃대도 굉장히 여리고요. 아주 연약한 풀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줄기도 잘 부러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운 채로 화분에서 식물을 분리하고요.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상태라서 용토는 다 분리하지 않고 요 정도로만 분리하겠습니다. 요 정도요. 지난번 카랑코에 분갈이 때도 보여드렸죠? 아래의 잎은 이렇게 떼어내는 게 좋아요. 줄기의 끝까지 자르지 마시고 조금 남긴 상태에서 이렇게 아래에 붙은 잎을 정리합니다. 식물을 정리하고 흙을 비벼 놓을 경우는요, 베고니아를 눕혀 놓지 마세요. 조금 전에 포트에 그대로 넣어서 세워서 옆에 놓는 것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 꽃대가 부러지거나 줄기가 부러질 수 있어요. 생각보다 아주 연약합니다. 이 화분에 분갈이 할 건데요. 이 화분은 플라스틱 화분은 아니고 조금 무게감이 있습니다. 이 화분은 플라스틱 화분이고요. 화분을 통일하고 싶어서 세 개를 구입하고 싶었는데 농원에 두 개밖에 없어서 이 화분을 두 개 구입했고요. 보면 배수구멍이 굉장히 작지요. 그래서 아주 대림난석을 깔았습니다.
그러면 입자가 커서 조금 더 통기성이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용토를 어느 정도 넣고요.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가득 심었는데요. 이렇게 가득 심은 건 화분의 높이가 좀 낮아서 위까지 용토를 채웠는데요. 분갈이 한 후에는 시간이 지나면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흙은 내려갑니다. 그리고 노란색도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요. 제가 오늘 베고니아를 구입한 것은요, 농원 한쪽에 놓여있는 이 노란색의 화사한 꽃에 이끌려서 베고니아를 구입하게 된 거예요. 굉장히 화사하죠? 하나는 여기에 분갈이를 할 건데요. 이 화분은 배수구멍이 굉장히 커서 중립 난석을 깔았는데요. 난석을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대립과 중립의 차이가 보이지요? 아까는 배수구멍이 아주 작아서 대립난석을 썼고요. 이번에는 중립난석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금방 혼합한 용토를 넣고 또 마무리는 마사를 넣었는데요. 마사를 화장토로 꼭 올려놓아야 되는 건 아니고요. 깔끔해 보이는 것이 좋고 마사를 올려놓으면 물을 줄 때 흙이 튀지가 않아요. 흙의 물마름을 보는 것이 어려운 분들은 마사는 굳이 올려놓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는데요. 너무 화사하고 예쁘지요? 까만 배경에 놓았더니 실제보다 좀 안 예쁘게 나왔어요. 밝은 배경에 있으면 훨씬 예쁜데요. 조금 촌스럽게 보이게 나왔네요. 제가 거실에 이렇게 세 개를 놓았더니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나서 빨강은 화분도 다르고 해서 다른 쪽에 놓았고 두 개만 한쪽에 놓았는데요. 그렇게 놓았더니 훨씬 고급스럽고 예뻤습니다. 저는 노란색에 이끌렸지만 구입하고 나서 집에 와서 보니까 핑크색이 제일 예쁘네요. 장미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앞에서는 베고니아라고 소개했는데요. 이것은 베고니아 중에서 꽃이 장미처럼 피어서 장미 베고니아라고 합니다. 베고니아는 가을꽃인데요. 대부분이 가을이나 겨울에 피는 꽃은 밤낮의 길이 차이에 의해서 꽃이 피어요. 그래서 낮의 길이를 조금 조정해서 짧게 해주면 꽃을 연중 볼 수 있고요.
이제 봄이 되었으니까 거실도 화사하게 꾸미고 싶고 그런 분들은 이 베고니아 화분을 하나 정도 이렇게 한쪽에 놓으면 고급스럽고 아주 예쁠 겁니다. 저는 여러분께 소개하기 위해서 세 개의 화분을 구입해 왔는데요. 어쩌면 한 화분은 아는 지인분께 보낼지도 모르겠어요. 베고니아 꽃 예쁘게 감상하셨나요? 예쁜 꽃 보시면서 오늘도 기분 전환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